파이팅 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Amiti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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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졌어?
아직 쉬는 시간이니까 독백은 한번 날 잡아서 한번 또 해보라고. 따로 독백만.
이 반?
모든 사람 독백 다 셋 다.
아,
어. 그래갖고 일단은 지금은 대화 위주로 좀 할게.
응. 오늘은 배우와 연출만 오는 날입니다. 이곳은 쉼표입니다.
근데 이거, 이거 올려?
쉼표 짱! 어.
올리고 있어?
아니, 편집해서 올려야지.
언제 언제 올렸대? 지금
굉장히 유머 코드가 안 맞을 것 같아.
이거는 봤어.
마크도 이거를 봤어.
Amitié.
Amitié?
Amitié!
유성이 먼저.
네. 일단 몸 관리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오랜만에 사람을 봐서 기분이
너 어디 갑자기 마, 마셔 느낌이 마셔 이러고.
마셔. 손 떨려서 사람이다. 사람이야.
Amitié?
Amitié?
Amitié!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야 돼? 아니 근데 이건 근데 이게
이거 좀 앞으로 밀면 되잖아.
자, 어서 네 소중한 친구들에게로 가려무나. 그래서? 그래서? 그냥 그렇게 전화를 끊었지. 해결된 거라고 생각했고 갑자기 눈 보고 난리가 나. 너 왜 그렇게 여자들한테 휘둘리시냐? 글쎄, 모르겠는데.
나, 나 좋아. 괜찮은 거야.
너무 빠져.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
Pretty woman.
Walking down the street.
아, 우리가 신경 쓰이셨나 봐.
아, 그래?
그 신입부원 때문에.
보고 있었어, 우리?
어? 아니, 현수가 들어가면서 리딩 때문에 아니라고 말했어.
아. 아. 아, 이거는 얼마야?
이십만?
어, 괜찮네.
마크도 이 그림을 봤어.
그래?
죽으려 하더군.
<laughs> 좋아서?
아니, 쓰레기라더라. 무슨 말을 그런 식으로 하는지.
응, 그러게.
아니, 잘 모르겠는데. 아니. 근데 이제 끝장났네.
그래. 이걸로 우리 이십 년 우정도 끝났어.
그래.
이 불쌍한 녀석을 거절하는 거야?
우리 이제 더 이상 만날 필요 없을 거야.
아닌가?
맞아, 맞아.
맞는데 나?
내 기억 못해서 그래. 나 때문에 모임이 엉망이 됐다고?
그래.
내가 모임을 엉망으로 만들었다. 나 때문에 모임이 엉망이 됐다는 거야? 내가 모임을 엉망으로 만들었다. 지금 나 때문에 모임이 엉망이 됐다는 거지?
뭔가 조금씩 조금씩 틀리는 건 아무 말 안 하고 있었는데 이건 같은 말을 세 번이나 반복하네.
<laughs> 나 때문에 모임이 나 때문에.
우리 너무 귀엽다.
Amitié?
Amitié?
Amitié! 이십만 프랑. 너 이대로 가면 마크한테 지는 거야. 요즘 사람들이란 이 시대를 진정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야.
생겼어?
우리 우리 마음을 모으면요 언제 뛸지 다 알아.
아, 너도 안 뛰게 될 것 같아.
아유.
Amitié! Amitié!
두근두근 거릴 일이 전혀 없죠. 떠나야 해요.
우리 수식가 웃었다는 거지?
집중해! 몰입해!
빨리 배워!
배워!
뭐하는 짓이야. 그리고는 웃었단 말이지. 네가 먼저 웃고 그리고 나서 걔도 웃고.
어, 그런 셈이지. 몇 마디 나누고 나서 뭐 네가 말한 대로야. 와이드가 나을 것 같은데 오빠?
와이드로 하자 일단.
동그라미 귀요미한 잡아당기는 게 있어.
아미띠.
아미띠!
이걸 노렸어. 아, 개웃겨. 이거 안 가져가는 사람.
오케이.
자, 첫 공입니다. 하던 대로 하면 찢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아미띠?
아미띠?
아미띠!
아보카도 픽 아보카도 픽 아보카도 픽 아보카도.
놀러 와?
바꿔야 돼.
아 진짜?
여기 놀러 와? 놀러 올 거야 안 올 거야?
놀러 갈게요.
다들 멋있다고 다들 원하는 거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백 살 때까지 남 눈치 안 보고 자기 꿈을 향해서 가는 모습이 멋있어 보였습니다. 솔직히 연극할 때 다 반짝반짝 빛나 보였고
사투리 쓰지. 전라도 사투리.
그냥 다 멋있어 보였어요. 솔직히 말해서 나도 연극 해보고 싶었고 리허설 하는데 솔직히 멋있어 보였어요. 멋있어 보이고 그냥 자기 꿈 쫓아가는 게 다 멋있어 보여요. 다 멋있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뭐 청춘이니까 마흔 살까지 청춘이니까.
왜 사십 살까지야?
오십 살이면 이제 가족 생각도 해야죠.
왜 사십 살 생각을 안 해?
근데 약간 현실적이다.
파이팅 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미띠! 아미띠! 아미띠!
아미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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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띠.
멈춰주세요. 지우야 고생했어. 최고. 자, 짠! 수고하셨습니다.
어? 뭐 안 해?
열심히 들었는데.
가자. 아트는 끝났지만 아미띠에는 이제 시작이다.
Yeah.